Daegu Tokek입니다. 아, 진짜 겁나게 오랜만에 지금 영상을 찍고 유튜브로 찾아뵙는 것 같은데, 겁나게 바빠요, 지금. 이게 고등학교 입학을 해가지고 지금 진짜 오질나게 제일 바쁜 시기인데, 새끼가 말이야. 지금 겁나게 바쁘단 말이에요, 요즘. 그래서 오늘은 다른 영상 말고 좀 간단하게 금방 찍을 수 있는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자, 요 친구는 이제 저번에 서울 갔다가 다시 돌아온 친구죠. 이제 다들 기억나실 건데 제 유튜브 구독하고 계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서울 갔다가 다시 돌아온 친구. 밥을 안 먹는다고 다시 왔거든요. 밥을 무슨 걸신 들었듯이 먹는데, 미안, 미안, 미안해. 아직 우리는 좀 어색한 사이. 아직 얘가 기억을 잘 못해요. 막상 손에 올라오면 착한데 지금, 아예 아파라. 지금 눈앞에 폰이 있어가지고 좀 긴장을 했어요. 괜찮아, 괜찮아. 얘네들이 폰이랑 카메라랑 이런 거를 되게 경계를 한단 말이에요. 사람 손보다. 그래서 사람 손에 익숙해져 있더라도 폰이나 카메라 같은 거 들이대면은 이제 완전히 돌변을 하거든요. 아, 그리고 제가 뭘로 영상 찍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는데, 정말까지는 안 하고 한 세 분 계셨는데, 저 폰이거든요. 이거 갤럭시 A7이거든요. 앱 같은 거 안 쓰고 그냥 생 카메라로 찍거든요. 생 그냥 갤럭시 A7 카메라로 찍는데 뭐 화질이 괜찮게 나오네요. 지금도 봐요. 괜찮죠? 제가 일부러 사진이나 영상 같은 거 잘 찍히는 폰으로 이제 추천을 해달라고 그 폰 가게 아저씨한테 이제 부탁을 드렸는데 이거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이거 폰 바꾼 지가 이제 한 2년 정도 돼가는데, 아, 이제 올해로 이제 1년 됐죠? 1년 됐고, 내년에 바꿔야지. 올해 12월 달에 바꿔야죠. 얘가 밥을 잘 먹거든요? 잘 먹는데, 이건 아마도 그 집에 가서 왜 밥을 안 먹었냐면은, 이제 다시 대구에 오고 싶어가지고, 대구에서 약간 고향의 그런 느낌을 느꼈나봐요. 그래서 일부러 설계를 한 거죠. 이제, 아, 난 다시 대구에 가야 된다. 대구에 가서 이 새끼 집에서 뭘 좀 귀뚜라미를 좀 더 뜯어내야 된다. 이런 마인드로 지금 다시 우리 집에 온 것 같아요. 그지? 착해요, 애가.
에이, 자, 나오자. 이쁘죠? 서울까지 갔다가 오셨는데 아직 저를 제대로 기억이 안 나나 보죠? 서울까지 내가 보냈었는데. 아야, 아파라. 물어. 좀 자기가 조금 불편하다 싶으면 물거든요. 착한 애들도 다 이제 자기가 좀 불편하다 싶으면 물어. 또 경계 대상이 시야에 들어왔을 때는 몸에 힘이 들어가요. 보이시죠? 몸에 힘이 딱 들어가요. 지금 카메라랑, 아니 카메라래. 이제 폰이랑 손이랑 투콤보가 돼가지고 지금 경계를 많이 하고 있어. 그렇다고 지금 입을 벌리진 않죠? 정수리 만져도. 이 친구는 이제 이름을 뭘로 지어야 될지 모르겠거든요. 이름을 이제 생각해둔 이름도 없고, 용자 돌림은 이제 안 쓸 거고, 잘 모르겠네요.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서. 이름 추천하시는 거 있으시면은 좀 댓글에 좀 많이 달아주시고요. 이상한 이름 추천하면은 이제 그분이랑은 손절을 하도록 할게요. 이제 얘는 좀 더 성숙해지고 나면은 걔랑 붙일 거란 말이에요. 이제 누구더라? 이제 저기 저 203호 사시는 이제 장금이랑 붙일 건데, 장금이랑 나이도 얼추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장금이가 좀 더 누나인 것 같거든요. 동갑일라나? 모르겠다. 암튼 일단 얘는 장금이랑 지금 붙이는 거 생각 중이니까, 꺼낸 김에 이제 장금이랑 궁합도 좀 볼까요? 이제? 응? 오케이? Let's get it. 네, 장금이를 꺼내왔거든요. 이제 보니까 장금이가 훨씬 누나인 것 같은데. 아이고, 핀셋 위험한데 이거. 장금이가 좀 누나인 것 같은데? 많이? 어우, 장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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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장금이가 달려가다가 제 폰을 밟아가지고 영상이 꺼져가지고 다시 이어붙여서 찍고 있어요. 별로 둘 다 관심이 없는 것 같다. 아직 애가 어려가지고 그걸 모르나봐, 잘. 연애를 모르나봐. 전혀 반응이 없거든요. 얘네들은 붙여놔도 활짝거리긴 하는데 애가 많이 어려서 네, 아직은 번식까지 생각할 나이는 아니긴 한데 한번. 장금아! 아, 크레들 난리 났다 지금. 먹는 거 아니야 바보야. 장금아. 어허, 이게 뭐라 해야 될까. 나이가 비슷하긴 한 것 같은데요. 나이가 비슷하긴 한데 아직 애가 어려서. 네, 지금 반바지를 입고 있어가지고 좀, 네, 무릎이 좀 나올 거예요. 장금이 요즘 색이 올라온 걸 못 봤다 내가. 장금아 요즘 뭐 기분 나쁜 일이라도 있니? 뭐 암튼 영상은 마무리를 하도록 해볼게요. 장금이랑 붙일 때 이제 좀 재밌는 상황을 좀 보려고 했더니 네, 아예 반응이 없는 걸 보니까 아직 애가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 암튼 영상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토바. 아, 그리고 제가 영상을 잘 못 찍을 거예요, 앞으로. 그래서 뭐 그거는 이제 어느 정도 그거를 감안을 해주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쟤는 내가 밥을 안 주는 것도 아닌데 왜 저렇게 입질을 해대지? 토바.